프로축구 대구FC가 울산 현대에 지면서 리그 5위로 떨어졌습니다. 2020 K리그1 정규 라운드도 반환점을 돌았는데요. 올 시즌 목표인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 진출을 위해서는 전력 재정비가 급선무입니다. 김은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K리그 득점 1, 2위인 공격수 주니오와 세징야, 골키퍼 구성윤과 조현우의 맞대결로도 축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됐던 경기. 대구에게는 8경기 무패, 올 시즌 홈경기 무패, 리그 3위에 오를 수 있는 천금 같은 기회였지만 벽은 너무나 높았습니다. 전반 18분 울산 이청용의 크로스가 신진호의 골로 이어지면서 주도권을 내준 대구. 후반 10분에는 주니오에게 추가골까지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1분 뒤 만회골로 추격의 불씨를 살리는가 했지만 주니오에게 또다시 실점하며 1대3 점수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굵은 빗줄기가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악조건에 대구 특유의 역습을 펼치기 어려웠고 에드가 등 주전 선수들이 빠진 공백도 컸습니다.
패스미스가 많음으로 인해서 조금 더 우리가 잘 수비에서 공격적으로 나가는 카운터 어택이라든지 이런 게 잘 이루어지지 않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경기 나오기 전에 이렇게 약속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씩 조금 안 맞아 떨어져서 선수들이 좀 어려워하지 않았나 좀.
5위로 내려앉으며 K리그1 정규라운드에 반환점을 돈 대구FC. 올 시즌 목표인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수비 보완과 높은 주전 의존도를 해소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위험 지역에서의 좀 더 세밀한 수비 조직력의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말에는 이제 K리그 일정이 있고요. 2, 3일 안에 경기가 계속돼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속에 이제 체력적인 부분이 앞으로 이제 관건이 될 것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선수들의 부상 방지와 또 하나는 이제 가용 인원을 최대한 로테이션을 돌려서 그 인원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대구FC는 수요일 홈에서 성남FC와 FA컵 4라운드 경기를, 토요일에는 상주에서 상무와 K리그1 12라운드 경기를 갖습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